가을산이 품은 신비로운 보석, 벌. 위협적인 장수말벌이 만들어내는 귀한 말벌집, 노봉방을 찾는 사람들이 있다. 특히 산란을 하는 가을철에는 더욱 위험천만하다. 위험한 장수말벌의 거침없는 공격에 자칫 생명까지 위협받을 정도. 하다. 벌이 만들어내는 최고의 보석을 찾아라. 가을산을 위협하는 헬리콥터 소리. 바로 벌의 제왕, 무법자라 불리는 국내 최대 크기의 장수말벌. 거침없이 공격하고 꿀벌의 550배에 달하는 독을 뿜는 장수말벌이다. 말벌집 노봉방을 찾아다니는 사람들. 침입을 본능적으로 감지한 말벌들. 공격적으로 집 밖으로 몰려나오는데 국내 최대 크기, 남자 엄지손가락만큼 크고 최고의 독을 가진 장수말벌. 자칫 쏘이기라도 한다면 생명이 위독할 정도로 무서운 녀석이다.
내 장갑에 지금 깊숙이 맥혀가지고 지금 못 날려는 거예요. 침이 안 빠지니까. 이게 살 속으로 들어갔으면은 이 아픔이 송곳으로 찌르는 느낌이에요.
송곳 같은 침과 치명적인 독을 뿜으며 공격적으로 달려드는 장수말벌. 말벌집을 따기 위해서는 먼저 입구를 봉쇄하고 위협적인 장수말벌을 잡아야만 한다.
벌은 위로 올라가는 습성이 있어가지고 그 습성을 이용한 거예요.
몰래 빠져나온 장수말벌은 술통으로 직행.
거기도 구멍이 있나 보네.
예, 지금
예, 손을 두 번 넣으니까 일을 하다가 찍혔어요. 구멍이 뚫렸어.
하나 막았죠?
새로운 출구가 만들어진 상황. 벌의 특성상 입구가 좁다 보니 차례대로 나올 수밖에 없다.
나오진 않고 깔끔해 이 새끼가.
쟤는 못 나오고 그냥 쳐다보고만 있네.
잡자고.
예, 사람이 있다 보니까.
땅속 깊이 집을 지은 장수말벌의 집 속은 어떨까? 내시경 촬영 카메라로 들여다봤더니 한 단 통째로 엄청난 양의 알들로 꽉 들어찼고 또 다른 단에는 애벌레들이 활발하게 성충을 꿈꾸며 자라고 있다. 공격적인 장수말벌에 맞서는 최고의 무기가 바로 이 잠자리채다. 잠자리채에 잡힌 장수말벌을 한 곳에 모은다. 장수말벌은 토종벌을 잡아먹는 유해곤충.
여왕벌.
꿀벌의 10배 크기인 장수말벌, 그중에서도 여왕벌은 몸통 하나가 더 있을 정도로 크다. 침 길이만도 7mm. 특히 신경계를 공격하고 장수말벌의 독성만도 토종벌의 550배가 되다 보니 사람에게 치명적인 것은 물론이고 천적조차 없을 정도다. 서서히 형태를 드러내는 장수말벌의 집. 한눈에 보기에도 엄청난 규모다. 드디어 그 속까지 다 드러난 대규모의 지봉방. 나름 과학적으로 안전한 곳에 집을 지었다. 최소 5단은 돼 보이는데 하지만 땅속 깊이 웅크린 말벌집을 따기란 쉽지 않다. 자칫 깨지기라도 한다면 그만큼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이다. 이미 성충이 된 빈 육각형 원룸부터 알과 애벌레로 가득 차 있는 것도 있다.
엄청 크네.
꺼내고 보니 자그마치 7단이나 되는 초대형 말벌집이다. 노봉방은 한의학에서 말벌집을 칭하는 명칭인데 동의보감에서도 인정한 신비의 약재다.
구명 안으로 잘 보면은 애벌레 새끼가 아직 크지 않은 유충들이 하나씩 들어있어요.
장수말벌의 경우 알에서 성충까지 약 38일이 걸린다.
단백질이지, 고단백질 이거는.
크기부터 남다른 애벌레 한 입에 쏙쏙 집어넣는데
맛이 어떠세요, 선생님?
달고 고소합니다.
노봉방 채집꾼들에게는 빼놓을 수 없는 최고의 영양 간식이 바로 이 장수말벌 애벌레다. 장수말벌을 생포한 병에는 꿀과 술이 담겨 있다.
움직이잖아요. 얘들이 살라고 이때 독을 이제 쏜다고요. 꿀에다가. 그럼 이제 그 독을 이제 우리가 이제 이용을 하는 거죠.
큰 만큼 그만한 값어치를 하죠. 마리당 2,000원꼴 정도.
한 마리당 2,000원이요?
예.
가을철 산꾼들에겐 귀한 수입원이 된다.
누가 이거 억지로 시켜서는 죽어도 못할 직업이야. 그냥 반 미쳐야 돼, 반.
사람을 위협하는 말벌이다 보니 곳곳에서 신고 전화를 받는다. 신고받은 곳은 산림을 조성하는 현장.
안녕하세요.
산에 나무를 심다가 말벌집을 발견한 것. 일반인은 절대 건드려선 안 되는 것이 말벌집이다. 일단 신고부터 한 것이 최상책. 말벌집을 찾아가는데 자세히 보니 축구공보다 큰 농구공 크기의 대물 노봉방이다.
저는 진짜 대형이야.
말벌들의 움직임을 유심히 살피는데 엄청난 수가 예상된다.
선생님도 긴장되시죠?
긴장 많이 되죠.
가장 긴장되는 순간 황말벌도 엄연히 크고 공격적인 말벌이기 때문이다.
지금 못 드시는 거예요?
완전 벌이 사람이 근접을 하면은 나오거든요. 이제 못 나오게 벌 입구를 막는 거예요.
크다는 뜻의 말벌, 황색을 띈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황말벌은 일명 대추벌로 불리는데 성묘 갔을 때 주로 보이는 말벌이 바로 이 황말벌이다. 말벌집은 끝부분만 매달려 있는 특징이 있어 연결점만 자르면 생각보다 쉽게 딸 수 있다.
소리가 들리시나요? 안에서 지금 날개 탄 소리.
말벌집 안에 가득 찬 황말벌의 날개짓 소리가 위협적인데 다행히 두 개의 입구를 막고 비교적 쉽게 노봉방을 땄다. 만약을 대비해 보호복은 물론이고 빈틈없이 막다 보니 찜질방이 따로 없다.
아, 그런 식으로 못 나오게 묶으시는 거예요?
네. 바깥으로 탄력 못하게.
황말벌이 도망가지 못하게 비닐로 원천 봉쇄하고는
바깥으로.
이건 지금 입구를 열겠습니다.
그렇게 막아뒀던 말벌집의 문을 열자마자 좁은 출입구로 한 마리씩 끊임없이 쏟아져 나오는데 벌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습성을 이용해 병 속으로 황말벌을 유인해 넣는다.
넓으면은 다 날아가는 저기 딴 데로 새는 거라고. 그래서 이제 낙하시켜야지.
날갯짓 한번 제대로 해보지 못하고 꼼짝없이 잡혀버린 황말벌. 그러나 공격성은 살아있다.
물방울이 있네요.
예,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이게 뭐예요?
독, 벌독.
써놓은
지금 벌들이 많이 화가 나 있는 상태라 벌 독을 쏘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애벌레 집이에요. 애벌레 집. 요 지금 애벌레가 지금 꿈틀거리잖아요. 요게 이제 성충돼서 날개가 달려서 나오기 위해서는 이렇게 막을 씌워줍니다. 그 다음에 다 크면은 스스로 이 막을 뚫고 나와서 벌이 날르는 건데,
단년생인 말벌은 알에서 성충까지 한 달이 걸리고 성충이 되면 나비, 매미, 꿀벌은 물론이고 같은 종인 말벌까지 공격하고 잡아서 애벌레를 먹이는 곤충계 최고 포식자가 된다.